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8월 2일 수요일입니다. 예, 수요일 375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열대야로 밤에도 기온이 27도 이하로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거기다 가뜩이나 노약자분들이 많이 또 열병이라고 하나요? 예, 이러한 하여튼 그 많이 온열병으로 인해서 힘들어 하시고 또 특히 사망에 이르기까지 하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고 있는 실정입니다. 하루 코로나19 감염자가 5만 명이 넘어섰습니다. 6만 명대로 진입했습니다. 지금 3차까지로 내려놓았는데 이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아무리 더워도 마스크를 착용해야 되지 않겠는가 싶은 생각을 다시금 해봅니다. 여러 가지 사회 경랑의 소굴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는 것 같은 사안입니다. 어제 윤석열 대통령 정무회의에서 국무회의에서 발표를 했는데 참 황당하고 안타까운 발표를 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이동관이라는 사람이 과연 이명박 정권에서 했던 그러한 후한무치한 행동을 하지 않겠느냐? 아니죠. 그것을 위해서 그 자리에 가는 게 아니냐. 소위 우리나라의 기관지로 우리나라의 언론을 모두 장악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의구심과 여론이 들끓고 있습니다. 거기에 양평고속도로, 예, 김건희, 윤석열 대통령 또 그 장모 최은순의 땅, 그 일가족들의 땅들이 산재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또 다른 기사가 뉴스가 나왔는데요. 물론 일반적인 메이저 신문이나 보도 자체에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못 나오고 있는데요. 문제는 이제 그것이 용문까지의 과정의 길에 모든 최은순의 일가의 땅이 있더라. 네, 그래서 원 최종 종착지는 용문이었다. 용문 관광단지를, 용문산 관광단지를 목표로 그러한 일들을 추진해 왔다라는 것이 그러한 뉴스가 유튜브에서 발생됐습니다. 뉴스 타파의 보도에 의하면 실질적으로 많은 공감이 가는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부분들이 왜 근데 어제 한마디도 거기에 대한 책임이나 어떠한 이야기들은 한마디도 꺼내지 않았습니다. 결국 모든 탓과 잘못은 지난 정권에 돌리고 그쪽은 카르텔, 기득권 카르텔이고 그냥 본인은 반카르텔이라고 이야기하는 모습에서 많은 국민들이 울분을 경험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SNS 상에서 보는 모든 내용들은 그렇게 가리키고 있습니다. 아무튼 시기적으로도 그렇고 모든 것이 안 좋은 상황들입니다. 어렵습니다. 다 어렵습니다. 누구나 어렵고 이 무더위가 또 이제 한 일주일 지나면 한층 한풀 꺾이지 않겠는가 싶은 생각도 하고요. 아무튼 여러분들의 삶과 생활 속에, 일상 속에, 가정 속에 평안과 위로가 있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또 중요한 거는 뭐 지금 어려운 서민들에 대한 복지정책인데 말로는 뭘 하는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 실질적으로 실행될 수 있기에는 굉장히 힘듭니다. 왜냐하면 경제, 뭐 빚이 지금 40조 원이 벌써 넘어섰습니다. 1년 만의 일입니다. 예, 말도 안 되는 <clears throat> 상황들이, 죄송합니다. 상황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이러한 상황들이 위험하게 번져서 모든 대외적으로 신인도를 떨어뜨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한민국의 끝이 어디로 갈지 진짜 하루하루가 순간순간이 불분명하고 아주 위태로운 형국에 놓여 있습니다. 오늘 저는 아침에 무더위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오늘 무더위 자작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무더위, 다선 김승호. 찌는 듯한 더위가 세상을 뒤덮어오고 거리는 이글거리는 열대야, 가는 것은 시간, 오는 것은 바람뿐인 세상사. 잠시 걸어본 거리는 끌탕처럼 내 속과 닮았습니다. 자주 찾는 찻집에서의 휴식, 하늘도 구름도 보이는 풍경도 내 마음을 위로해주는 오후, 문득 떠오른 당신의 여름날, 무더위에 건강이 염려됩니다. 시끄러운 세상 다 뒤로하고 평안하기를 기도합니다. 무더위는 자연이 주는 또 다른 감사이니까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항상 그렇습니다. 무엇이 어렵고 무엇이 힘들 때마다 떠오르는 것이 한참 힘들고 어려울 텐데 라는 우려의 마음들입니다. 그 마음들이 좀 더 새롭게 변화돼서 활짝 우리 모두 활짝 웃는 그러한 정말 평화와 독립의 자유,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소통하고 협치하고 그리고 발전하는 그러한 포용하는 그러한 대한민국이 하루속히 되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도 많은 일들이 또 있습니다. 일정도 그렇습니다. 하여튼 이 일상 속에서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모든 아픔이 있으시면 잠시 잠깐 내려놓으시고 마음으로 위로할 수 있는 자신의 일을, 자신의 취미를, 또 자신의 생각을 한 번쯤 취미라는 표에 한 번쯤 그릇에 담아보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기뻐하시고 좋은 소식 가득한 그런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까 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저도 며칠 고생을 해봤더니 건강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간절합니다. 열심히 운동도 해야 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의 삶에 풍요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